강아지가 꼬리를 흔드는 행동은 다양한 감정과 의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Part2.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1. 복종 또는 회피. 다른 강아지나 사람에게 복종하거나 갈등을 피하려는 신호로 꼬리를 흔들기도 합니다. 꼬리를 낮게 흔들거나 몸을 낮추고 눈을 피하는 행동과 함께 나타납니다. 2. 기대감 또는 집중. 강아지가 사냥 본능을 느끼거나 간식을 기다리는 등 집중할 때 꼬리를 천천히 흔들 수 있습니다. 꼬리가 평행하거나 약간 아래로 향하며 천천히 움직입니다. 3. 과도한 흥분 또는 과잉 행동. 강아지가 과도하게 흥분했을 때 꼬리를 빠르게 흔들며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꼬리를 정신없이 흔들거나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짖기도 합니다. 4. 두려움 또는 불안. 강아지가 두렵거나 불안할 때도 꼬리를 흔들 수 있지만 이때 꼬리는 낮게 위치하며 짧고 빠르게 흔들립니다. 꼬리가 다리 사이에 들어가거나 몸이 떨리고 귀가 뒤로 젖혀지는 등 두려움의 다른 신호도 동반됩니다. 5. 애정 표현. 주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애정과 편안함을 느낄 때도 부드럽게 꼬리를 흔듭니다. 몸이 편안한 상태에서 꼬리를 느긋하게 흔드는 경우입니다.